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구독, 알람, 좋아요 됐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원숭이띠 운세를 말씀드릴게요. 원숭이띠는 모든 것을 천천히 하면서 한 템포 쉬시는 게 좋습니다. 어, 조금 성질이 급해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월에는 조금 더 천천히 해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달의 중반에 들어섰을 때 사고수가 발동이 됩니다. 술을 먹고 사고를 칠 수도 있고 또는 길에서 어, 사람들과 시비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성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연인이 생기든 또는 이성과의 다툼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구십이 년생은 말조심을 해야 됩니다. 어, 처세술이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과 다툼이 생길 수도 있고 내가 고립이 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인과는 이별수가 있고 직장에서도 이직과 이동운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신중하고 매사 조심하셔야 됩니다. 팔십 년생은 문서의 운이 발동이 됩니다. 금전의 운이 좋아서 들어오기는 하지만 또 바로 나가야지 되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사고수가 어, 생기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불조심도 하셔야지 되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피우시는 분은 담배불도 각별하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문상을 가거나 병문안을 가는 것은 상당히 나쁘기 때문에 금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육십팔 년생은 부부는 불화하게 됩니다. 어, 과음을 하다가 망신수가 있고, 어, 시비가 붙어서 경찰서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자손은 기쁘지만 부모에게는 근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동수가 생기기는 하지만, 어, 이동은 항상 신중하게 하셔야지 됩니다. 지방으로 가서 일을 해야 된다 이런다면 가시지 않는 쪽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늦은 밤에 밖에 있는 것은 상당히 나쁘다. 사람 때문에 놀랄 일이 있기 때문에 각별하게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십육 년생은 횡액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나쁜 운으로 들어서기 때문에 길 조심, 사람도 조심, 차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 이제 간단하게 비방법을 알려드리면 우리가 이제 시중에 노란 콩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 콩을 어, 사셔서 내 나이대로, 어, 봉지에 넣어 가지고, 어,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어, 주머니에 넣고 내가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내 운두를 조금 이제 이렇게 중화시키는 게 좋고, 혹시 내가 기, 기분이 뭐 우리가 쎄하다 이런 표현도 하고 뭔가 꿈자리도 뒤숭숭하다 이럴 적에는 내 나이 수대로 넣어 있는 콩을 길에다 하나씩 버리시면 그래도 조금 예방은 됩니다. 그래서 오십육 년생 분들은 어, 불조심도 하셔야지 되고 화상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월 한 달은 각별하게 조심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십사 년생은 집안에서 낙상수가 발동이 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 가실 적에 특히나 조심을 많이 하셔야지 되고 지인과 또는 가족과의 다툼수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괜히 혼자서 화가 나고 이러다 보면 건강을 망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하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원숭이띠 분들이 성질도 급하고 그리고 또, 어, 주변을 배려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항상 남을 배려하고 그리고 기운을 좋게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